안녕하세요. 일 등 복권 분석가 억만장자입니다. 로또 팬 여러분, 이제부터 여러분의 로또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이 채널은 복권을 더 많은 분과 공감하며 일 등 당첨을 배출하기 위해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이곳에 오셔서 시청 중인 여러분들, 우리의 목표는 같죠? 복권은 운이 큰 역할을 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뒤에 숨겨진 패턴과 전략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이 채널에서는 흥미로운 데이터 통계 그리고 다양한 전략을 통해 로또 숫자를 계산하고 최대 승리로 가까워지도록 도와드릴 것입니다. 이곳에서 저는 로또 번호 추천수, 로또 이야기 그리고 많은 복권 관련 주제를 다룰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억만장자는 여러분에게 일 등으로 가는 지름길인 기술과 다양한 방법들을 제공해드릴 겁니다. 모두가 유용한 정보와 서비스를 찾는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일 등 분석가 억만장자는 채널을 계속해서 성장시키기 위해 여러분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된답니다. 또한 여러분의 궁금한 사항들 질문해주시면 제 채널에 퀄리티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복권의 뛰어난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다음 영상에서 추천번호 공유합니다. 기다려주세요.